세 번째 오는데 지금 진짜 부끄럽다.
그만 올 때 안 됐나?
진짜 부끄럽다 이거.
오늘 마지막입니다.
음. 이번에 안 팔리면 이제 안 와야지. <laughs> 일단은 이 차선 도로를 물고 빡 들어가면 있는 그때 그 집입니다. 요 집인데 많이 보셨을 겁니다.
많이 봤죠? 조회수도 진짜 많이 나왔는데 왜 안 팔리냐고.
엄청 <laughs> 나왔는데 초반에는 그때 손님들이 있어가지고 안내를 못 해가지고 못 보여주고, 두 번째는 조회수가 별로 안 나왔어. 어, 뭔가 타이밍이 자꾸 안 맞던데. 그 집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대나무 숲에 쌓여있던 예전에 원래 펜션했던 그 집.
네.
그러니까 다시 온 이유는 다 아시겠지만 가격이 확 낮아져서.
확 낮췄어. 근데 왜 기운이 없어요?
음, 근데 이거는 진짜 좀 미안스러워 가지고 이 선생님한테는.
죄책감도 나. <laughs> 지금.
어, 내가 깎자 소리 완전 미안해서 못 하겠더라고. 근데 전화가 깎읍시다. <laughs> 내가 손 들었습니다 하더라고.
진짜 가격 들으면은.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아내는 그 저번에 그 영상 그걸로 대체해 주시고.
네, 대체할게요.
음. 내 가족들도 휴식을 취하는. 비가 와서 어, 동창천 수심이 지금 한 일 미터 정도인데 원래는 이렇게 안 깊고 항상 여기 나지막하게 발목에서 종아리 정도 오는 물이 항상.
동창천?
아, 입구부터가 범상치 않지 않나? 이 키위인가? 어, 키위. 어, 키위고 오늘 소개할 집이 집이 두 채입니다. 이 안에. 일단 여기는 어, 주차장 쓸 수 있는 용도로 쓰시고, 밖에는 뭐 바베큐 파티 뭐 원 없이 하시도록. <laughs> 이거 아마 모기, 모기 장치려고 이거 해놓으신, 해놓으신 건가?
이거 <laughs> 넣어야지.
<laughs> 나머지 다 나무네.
네, 다 편백.
음.
냄새 좋다.
일단 여기가 거실, 어, 주방, 어, 다 여기 이제 뭐 여기 식탁 놓으실 거고, 어, 여기 이제
싱크대.
주 냉장고 한 개, 두 개, 저기 세 개는 들어가고 세탁기까지 들어간다.
냉장고가.
음, 여기가 작은 방이네.
근데 옷, 옷 깔린 거 아니에요?
어? 이 장, 이 바닥이 어, 옥, 옥돌인가?
온돌 같은데요?
음, 그리고 이제 이건 붙박이장 해 놓으셨고, 음. 다 돼, 이건 그냥 주무시는 방으로 아마 쓰시고 작은 방으로 쓰는 공간이 따로 있고. 음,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 공간. 안방이 그냥 이 층을 안방으로 써도 되겠는데. 어, 여기는 방이 다 작구나.
제 잠만 주.
음, 어, 딱 잠만 자는 방.
이제 화장실 공간 따로 또 있습니다. 파란물이네. 이제 이 층 공간. 어, 이 층 공간이 꽤 크네. 음, 이제 여기가 또 이 층 공간. 음, 음.
야.
이건 바깥으로, 바깥으로도 나갈 수 있는 문도 해놓으셨네. 지금은 이거 참 잠가 놓긴 했는데, 흡, 흡연자를 위한 아마 공간이지 싶은데,
테라스. 음.
내게 꼭 필요하고지.
끊으세요.
어, 이거 신기하다. 오, 오, 바깥에 이런 기능이. <laughs> 그리고 이게 첫 번째 동이고, 이제 여기 또 두 번째 동이 또 있습니다. 여기는 또 화장실.
아, 아, 바깥에서?
어, 바깥에 화장실도 따로 있어.
샤워실도 있고.
샤워실도 있고.
오.
그리고 이 데크 해 놓으신 거 봐봐봐. 뺑 둘러가지고 데크 돼 있고 대나무로 이렇게 조경을 해 놓으셨어.
야, 대나무 이렇게 잘난 거 처음 본다. 진짜.
담양 대나무 밭 숲, 대나무 숲을 굳이 안 가도 되겠지, 그래서 뭐.
네.
음. 아, 이것도 데크, 와, 잘 해놓으셨다. 이거 봐봐.
그거 고기 불냄새 나잖아요.
이미 위에서 고기 구워 먹는, 고 있는 장면이 막 나오네, 이건 그냥.
맞죠?
이걸 그냥, 이거는 안방 쓰고 저기는 그냥 작은 방 쓰고 이러면 되겠다, 그죠? 건물 두 개를. 집이 두 개니까.
여기는 이 층도 잘 돼 있을 것 같다, 왠지.
어. 일단 여기는 룸처럼 돼 있는 곳과 화장실 하나. 이 원룸처럼 돼 있는데, 어, 여기 화장실. 그리고 주방. 주방 간편하게 돼 있습니다. 그냥 이 독채로 쓰셔도 되겠다, 개인이.
맞아요.
음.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 층. 있을 건 다 있네. 여기는 뭐 집에 필요한 건 뭔가 다 있구나. 이 층. 어, 이 층 마방. <laughs> 어, 그냥 방.
진짜 방.
방이고, 아, 이쪽에 대나무 풍경이. 대나무가 이래 많으면 이쁘구나.
이게 픽스창이잖아.
응.
소장님 또 좋아하는.
어, 어, 근데 이쁘다. 운치 있다.
그죠. 요 산책하고 이러면 진짜 좋다.
야, 이거, 아, 이거 데크를 전부 해가지고 집 전체를 둘레길을 만들어 놓으셨네. 와. 첫 집이 있는데에서 옆에 둘레길로 지금 이렇게 해 놓으신 거잖아.
응.
응. 아니, 나중에 오실 때, 그, 혹시 이 집 궁금하실 때 오시면은 저기 뭐 담아둘고 오시면은 죽순 천지입니다. 이게 <laughs> 죽순. 죽순 이거, 이거 돈 좀 비싸다, 이거. 엄청 비싸.
아, 근데 이거 죽순 맞죠?
어, 이거 다 죽순이잖아. 아, 둘레길을 이래? 아, 이렇게 뺑 돌도록 돼 있네. 아, 그러고 참, 여기 그거 있는데, 원룸 하나 더 있는데 참.
방이 하나 더 있다고요?
어, 여기 숨겨진 방이 또 하나, 어, 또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뭐 농막이라 해야 되나?
농막. <laughs> 어, 그냥 원룸이고 이 층까지 얘가 이 층은 잠자는 방으로 해서 별도의 방을 아예 별도로 하나 넣어 놓으셨고,
농막 사이즈인데요? 두 번째 집 축소판 같은데요?
어, 여기 화장실까지 다 돼 있거든.
미니 주방.
귀엽죠?
어, 깜찍하다.
거기는 침실?
뭐 싱글 하나 놔둬놓고 잠만 자도 될 것 같아.
아, 근데 몸부림 치-, 많이 치시는 분들은 위험하겠는데.
어, 아니 가드 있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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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있어요.
어, 뭐 길 있어요? 데크로?
아, 여기는 문을 이래 만드셔가지고 옆에 둘레길이 있네. 이렇게 둘레길로 옆으로 나갈 수 있도록.
오.
아, 이거 전부 죽순인데 이거 내보내면 집 사러 오시는 게 아니고 죽순캐러 오신다는 것 같은데. <laughs> 자, 갑니다. 배, 머리, 체크, 체크, 머리.
됐어, 됐어.
응. 아이고, 죄송해요. <laughs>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밀양 시외부동산 근 이십 년 외길을 걷고 있는 길지정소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집은, 아, 나 진짜 개인적으로 이거 세 번씩 촬영 온 게 저번에 저기 그, 어, 수목원, 수목원 세 번 촬영하고 바로 팔리고 이제 요거 세 번째 왔는데 이거 가격이 확 낮아졌습니다.
수목원. 이것도 이제 팔리네.
세 번 찍었는데 안 팔리면 정말 자존심에 상처를 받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일단 이게 땅이 백구, 아, 동네는 여기가 이제 매전면이니까, 네, 청도군 매전면입니다.
동네부터. 청도.
네, 밀양 아이씨에서 여기까지 한 십 분? 십오 분?
십오 분요.
아, 십오 분. 일단 뭐 이 차선 저 강변, 이 강이 좀 유명한데.
네, 그리고 그 저기 우리가 들어왔던 다리 말고 옆에 이 차선 다리 공사 예정이에요.
음. 음. 아, 다리 또 새로 나는구나.
네.
다리도 새로 나고, 앞에 이 차선 도로도 지금 얼마 전에 다 해가지고 지금 버스 들어오고 난립니다.
그쵸.
이 동네는 지금 뭔가
더 좋아지죠.
음, 점점 좋아지는 동네인데, 일단 땅이 백구십 평에 건평이 사십팔 평, 경량철골조.
경량 철골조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 지어진 경량철골조입니다. 이게 원래 이억 중반부터 시작해서 앞에 이억 초반 내려왔다가 이억 초반도 아니지, 중반이었지.
이억 중반 내려왔다가 네.
이억 삼천 얼마인가 뭐 그랬으니까. 자, 이 매물이 일억 구천구백까지 내려왔습니다. 일억대입니다. 거전대 이 정도. 하여튼 가격이 상당히 좋습니다. 음.
전화 폭주할 듯.
모르겠다 이거. 전화, 전화가 너무 안 와. 요새 왜 이렇게 조용하노? <laughs>
<laughs> 심심하면 전화라도 좀 주세요.
심심하다고 전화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정, 정 소장 뭐하노? <laughs>
<laughs> 하여튼 그것까지 가격이 내려왔으니까 참 죄스럽긴 한데 어쨌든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고 팔릴 것 같습니다. 근데 빨리 전화 주셔야 될 겁니다.
빨리 전화 주세요.
네, 전화 주시면 제가 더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좋아요 꾹, 구독 꾹. 정소장이었습니다. 비 온다, 비 온다, 어, 비 온다. <laughs>